그럼 일단은 소문자 fx가 2차 함수니까 대문자 fx는 3차 함수고 최고차항 계수는 더하기랑 역수 곱하면 3분의 1 된다는 거 우리가 안다고. 됐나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할 게 뭐냐면 한 근이 0인 건 알거든? 그러니까 지금 봐봐. 소문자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한 근이 1이니까 이 x-1 인수 가진다는 것도 알고 또 다른 근이 있을 건데 걔를 별이라고 잡을 거야, 일단. 여기까지 됐니? 근데 지금 우리가 뭘 모르냐면 요 별이 1보다 큰지 1인지 1보다 작은지 그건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케이스를 조금 나눠서 생각을 해보자고. 그래서 뭐다? 별이 1보다 작을 때, 별이 1일 때, 별이 1보다 클 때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자고. 됐나요? 그러면 이 fx 그림이 별이 작으니까 별이 작은 근이고 여기 1 된다고. 됐죠? 여기도 마찬가지. 별이 1이면 이렇게 돼요. 그 다음 별이 1보다 크면 요런다고. 근데 부정적분의 정의 때문에 이 소문자 fx가 뭐라고? 대문자 fx를 미분한 놈이라고. 그러니까 즉 대문자 fx의 도함수라고. 이까지 지금 됐나요? 됐니? 예제가 좀 어렵다. 그럼 얘가 그 풀마뿔 이렇게 해주면 3차 함수 그래프 그릴 거 아니야, 너네가. 여기는 뿔뿔이니까 여기도 뿔마뿔 해서 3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거라고. 됐니? 그러면 그려보자고. 그리면 뭐 증가하고 감소하고 증가하는, 그래서 이게 대문자 fx가 됐고 얘는 뭐야? 증가 증가. 그래서 S라인 그래프 증가하고 증가하는, 그래서 이게 fx. 그래서 얘는 모양 위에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뭐다? 증가하고 감소하고 증가하는 요래 된다고. 이까지 됐나요? 그런데 뭐라 했니 얘들아? 대문자 F1이 0이래. 대문자 F1은 여기잖아. 여기 1. 그러면 여기가 뭐라고? 1이라고. 1. 이까지 이래요? 자, 마찬가지. 여기가 1이래. 1. X축.
자, 이번엔 1이 여기에요. 여기. 여기가 지금 뭐다? 1이라고. 그럼 봐봐. 여기 남은 근 있지. 여기를 하트라고 잡을게. 하트. 자, 여기도 남은 근이 하나 있어요. 여기도 하트라 잡을게. 두 번째랑 세 번째를 먼저 보자, 얘들아. 봐봐. 방정식 fx는 0. 이거 근 뭐 있니, 얘들아? 1밖에 없지. 맞잖아. x축과 교점이 1밖에 없잖아. 그래서 근이 x는 1이라고. 근데 근의 합이 마이너스 1이래. 그러니까 0되게 하는 놈들을 모아놓은 근의 합이 마이너스 1이래. 근데 근이 1밖에 없으면 합이 마이너스 1이 돼, 안 돼? 안 되지. 그래서 얘는 모순이라고. 나 조건을 만족 안 한다고. 얘도 마찬가지. 봐봐. 방정식 fx는 0의 근이 x는 1이랑 하트인데 하트의 위치를 봐봐. 하트는 1보다 커. 지금 뭐라고? 요놈의 하트는 1보다 크다고. 그러면 근의 합이 뭐보다 큰데? 얘는 1이고 얘는 1보다 크니까 2보다 크겠지. 근의 합이. 근데 우리는 근의 합이 마이너스 1이래. 그러니까 뭐야? 얘도 안 된다고. 얘도 모순이라고. 그래서 뭐다? 아, 별이 1일 때랑 별이 1보다 클 때는 안 된다고. 그럼 무조건 뭐다? 별이 1보다 작을 때만 답된다고. 그러면 여기를 볼까? 자, 마지막으로 여기 보자. 자, 방정식 fx는 0의 근을 적을 건데 얘들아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너네 중학교 때 배우는데 이거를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해집합이라 한단다, 얘들아. 뭐 집합이라는 용어는 안 배운다 해도 해집합이란다. 해집합은 뭐냐면 너네 집합 안에는 똑같은 숫자 두 번 못 쓰는 거 알지? 그래서 여기는 중근을 한 개로 처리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원래는 실제 근이 이거잖아. 튕기니까 1, 1 하트잖아. 근데 집합으로 표현했으니까 1을 한 번만 처리해야 된다는 거 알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그래서 뭐다? 여기서는 근은 1 하트만 가지고 온다. 그러니까 중근을 한 개로 처리하겠다고. 기억 잘해야 된다. 해집합 표현 나오면. 그러면 뭐다? 1이랑 하트의 합, 근의 합이라고. 이게 몇이라고? 마이너스 1이라고. 따라서 하트가 뭐가 돼? 마이너스 2가 나오게 된다고요. 여기까지 했니? 그러니까 1을 두 번 처리하면 안 된다는 거야. 해집합 표현 때문에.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하트가 마이너스 2래. 그러면 끝났네. 대문자 fx는 자, 봐봐요. 이거 적분해주면 대문자 fx가 뭐라고? 더하기라고 역수 곱하니까 3분의 1 x제곱 안다고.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는 뭐라고? 3분의 1이고 그 다음 뭐라고? 마이너스 2는 뚫고 지나가고 1은 튕긴다고. 그래서 뭐다? 마이너스 2는 뚫고 지나가고 1은 튕긴다고. 그래서 요게 뭐다? 대문자 fx가 된다고. 됐습니까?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대문자 f4래. 3분의 1에다가 4 넣으면 6이고 4 넣으면 3의 제곱이니까 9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 그럼 약분해주면 2, 9, 18 이렇게 나오게 된다. 수능특강 얘가 어렵다, 알겠지? 미분한 게 다항함수고 얘 적분한 게 다항함수가 주어진 거라고. 알겠지? 근데 그런 문제는 학교 시험에 안 나올 거기 때문에 상식으로 알고 있어라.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적분하면 돼요. 자, 적분해주면, 자, 적분하면 x세제곱, 적분하면 마이너스 2x제곱, 적분해주면 x, 그 다음 뭐다? c 붙이자고. f1이 4래. 그럼 1 넣자고. 1 넣으면 c가 돼요. 그래서 c가 4 됩니다. 알겠지? 따라서 f2 2는 8에다가 또 빼기 8에다가 더하기 2에다가 c가 4래. 답은 뭐 나오나? 6 나옵니다. 알겠지? 뭐냐면 다항이란 말밖에 없는 항등식에서 구하는 거. 뭐? 이거 아까 했던 거. Fx를 뭐라고? Ax의 n제곱이라고 세팅하자. 그래서 a 값은 0이 아니라 하자. 됐니? 그러면 적분해주면 대문자 fx는 뭐가 돼요? 더하기 1하고 역수 곱하니까 n 플러스 1분의 a에 x의 n 플러스 1제곱 삐리리가 된다고. 여기까지 됐나요? 그럼 봐봐. 좌변은 대문자 fx니까 이거 그대로. 그래서 뭐라고? 좌변은 그대로 이거야. N 플러스 1분의 a에 x의 n 플러스 1제곱 삐리리. 그 다음에 우변 적어보자. 우변. 우변은 뭐래? 소문자 fx의 제곱이래. 소문자 fx 제곱. 그럼 얘를 제곱하면 a제곱에 x 2n제곱 되겠지. 이래 나온다고. 근데 뭐라고? 좌변과 우변이 같다며. 그럼 이거 두 개 지금 같다라고. 그럼 뭐야? 이거 두 개 같아야 되겠지. 맞습니까? 그럼 뭐야? n 플러스 1분의 a가 a제곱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뭐야? n 플러스 1이 2n이 돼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만족해야 된다고. 그러면 n 값은 1이죠. 넘기면 n은 1 나오죠. 1차 함수고, 자, n이 1인데 너네 여기 봐봐. a값 0 아니라 했잖아. 그럼 양변 a 나눠야 된다 했지? 나누면 분자 1 되고 n이 1이니까 2분의 1 돼요.
A가 나오게 됩니다. 알겠지? 그러면 뭐다? 아, fx는 1차 함수라고. 뭐? 기울기가 2분의 1이고 1차식. 그래서 2분의 1x 더하기 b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 그런데 친절하게 문제에 뭐라 돼 있니? 상수항이 마3이래. 그래서 뭐다? 상수항이 마3이래. 됐나요? 그럼 fx 완성됐죠? 근데 구하고자 하는 건 대문자 fx니까 적분해줘야 됩니다. 알겠지? 자, 적분을 해주면 대문자 fx는 더하기 1하고 역수 곱해주면 4분의 1 x제곱, 얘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3x, 부정적분했으니까 c가 생겨난다고. 근데 여기서 너희 당황하면 안 된다. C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왜? 이게 항등식이라고 얘들아, 항등식. 그러면 소문자 F0을 아니까 여기다 그냥 0 넣으라는 말이야. 0 넣으면 대문자 F0가 되고 여기는 소문자 F0의 제곱이라고. 그러면 마3의 제곱이니까 9가 나옵니다. 그래서 뭐다? 아, 이놈의 C가 상수항 9가 나오게 된다고. 됐습니까? 그럼 따라서 뭐냐? 4F1 4 곱하기 대문자 F1, 대문자 F1은 4분의 1 빼기 3 더하기 9 이렇게 되니까 요거 두 개 먼저 곱하면 1 되고 요거 6이랑 4 곱하면 24 나와요. 답은 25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